첫 독립 하우스 룸투어. 안녕하세요. 지금 이 집에 십일 개월 정도 살았고 이제 곧 이사를 나갈 예정이라서 기념으로 기록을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이렇게 현관문이 있고 현관은 딱 기본 크기예요. 저는 신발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거의 주로 신는 신발만 이렇게 내놓고 쟤는 안 들어가서 내놨고, 이거는 딱 그 택배 가지러 나가는 용도 이렇게 전신 거울이 붙어있는 신발장이 있어요. 이게 있는 덕분에 전신 거울을 사지 않고 아주 잘 살았어요. 나갈 때 그냥 옷매옷의 정리 정도로 쓰기에는 아주 괜찮습니다. 열어보면 잡동사니죠? 뭐 휴지나 키친타올 이런 걸 맨 위에 뒀고, 요 밑에는 약간 일상용품들이에요. 요 쓰레기 넣는 봉투, 일반 쓰레기 봉투, 마스크, 뭐 나갈 때 이제 급하게 집어드는 모자들. 이 정도면 그래도 꽤 깔끔하죠? 그리고 신발들 거의 맨날 신는 것만 신고 나와서 잘 안 신고 이렇게 우산꽂이에 우산 하나 꽂아놨고, 쓰레기가 혼자 자니까 저기가 한 번에 안 차거든요. 오 리터인데도 한 번 넣고 다른 쓰레기가 생기면 그때 한 봉지 더 넣어가지고 버리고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는 이렇게 또 칸들이 있는데 그냥 메뉴에는 잘 안 쓰는 수건, 행주 이런 걸 넣어놨고요. 여기는 이제 비닐들. 여기 비닐 쓰레기통이거든요. 이 비닐들을 여기에 씌워요. 다 차면은 이걸 묶어서 버리면 되니까. 뭐 종이라든지 이 정도 차면은 나가는 길에 버리고, 페트병, 뭐 캔류 이런 거를 버리는데 이렇게 옆에 두기도 합니다. 맨 밑에는 청소용품들. 바로 옆에 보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규조토를 제 두 개를 붙여놨어요. 그냥 신발 안 쓰고 다니려고. 그냥 깔끔한 게 좋아서 흰색 수건으로 맞춰놨고, 그냥 맨날 쓰는 것들. 그리고 빨래비누, 핸드 워시, 이거는 뭐 세수할 때 쓰는 거. 요 정도로 두고 쓰고 있고, 밑에 보시면은 이거는 바닥 닦는 걸레인데 쓰고 지금 씻어서 말려둔 상태고요. 좀 손빨래를 할 일이 있을 때 이걸 끼고 하고, 아니면 청소할 때도 이거를 끼고 합니다. 저는 샤워하고 무조건 이거랑 이걸로 물기를 다 제거를 하거든요. 창문이 없어가지고 너무 곰팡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여기는 이제 빨래 넣어놨다가 조금 차면은 네, 빨래를 합니다. 샤워실은 딱 깔끔하게 샴푸랑 바디워시는 일부러 이 통을 사서 넣은 거고요. 얘네들은 넣을 수 없어서 이렇게 두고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산 건데 저기 걸려져 있으면은 갑자기 새벽에 후두두두 떨어지면서 여기에 떨어지는 소리가 진짜 무섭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서 항상 샤워가 끝나면은 여기에 걸어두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장은 수납장인데 다른 그냥 사람 사는 곳 같죠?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런 모습이거든요. 여기는 부엌, 여기는 거실, 저기는 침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부엌부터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고무장갑이 이게 아니고 제가 자주 거를 쓰거든요. 진한 초록 색깔? 항상 이사 오고 나서는 그걸 썼는데 이번에 구멍이 나서 사러 갔어요. 근데 자주가 문을 닫은 거예요. 폐점. 그래서 그냥 급하게 다이소에서 샀어요. 저도 사실 잘 몰랐는데 독립하고 나서 알았어요. 내가 초록색을 정말 좋아하구나. <laughs> 이렇게 실리콘 도마도 초록색이고 이런 수저 세트도 초록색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은 다이소에서 산 이거 양념통? 거기에 그냥 온갖 양념 재료들을 다 여기에 놔뒀고요. 이거는 이마트에서 산 수저통? 굉장히 튼튼하고 네, 만족합니다. 이 고리도 원래 달려있는 게 아닌데 다이소 고리로 이렇게 걸어두고 쓰고 있고 이거는 기본 달려있던 거고요. 이것도 이제 일부러 통을 사서 맞춘 거고 그냥 귀찮을 때는 여기서 손을 씻을 때도 있으니까 핸드 워시랑 이거는 세제 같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갑자기 이거 이름 생각이 안 나. 미친. 나에게 무슨 일 생긴 거지? 브리타. 브리타고 이게 삼 점 오 리터던가 사 점 오 리터던가? 아무튼 생각보다 크거든요. 근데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하부장 보시면은 뭐 부침가루, 당면, 냄비 후라이팬 이거는 일부러 저는 세트 안 사고 하나씩만 샀고요. 딱 이 정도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혼자 살 때는. 세탁기는 보통의 그 오피스텔이 그렇듯이 옵션으로 달려있어요. 아, 냉장고는 뭐 별거 없어요. 냉동실도 많이 비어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 옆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따란 이거는 이제 제가 붙인 거예요. 이렇게 문이랑 여기 이렇게 틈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도 다 닫히거든요. 그래서 완전 괜찮고 이렇게 식탁보들 세 개를 말아놨고 뭐 냄비 받침. 항상 전 제일 손 안 닿는 위쪽에 제일 자주 안 쓰는 것들을 올려놓는 편이고 여기는 뭐 도시락 싸다닐 때 샐러드통, 믹서기 이런 일회용품들 이렇게 놔뒀고 여기는 약간 먹는 애들 위주로 여기는 좀 더 다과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는 전자레인지, 뭐 칼, 저울, 네. 뭐 주방이랑 어쨌든 관련된 것들이죠, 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그렇게 더럽지 않잖아요, 지금. 나름 깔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깔끔한 느낌이 안 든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닫으면 너무 깔끔해서 그냥 깔끔 그 자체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원래 아일랜드 식탁이에요. 식탁으로는 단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긴 한데 아무튼 식탁이 이렇게 있고 밑에는 이제 토스트기, 밥솥, 더 밑에는 종이 가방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부엌은 끝입니다. 아, 위에를 안 보여줬구나. 이렇게 상부장은 정말 쓰는 애들. 그리고 이렇게 키친타올 걸이 이걸 사가지고 넣은 거고요. 이렇게 딱 돌려보면은 거실 겸 침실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인데 꽤 넓지 않아요? 여기가 칠 점 오 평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혼자 살기에 진짜 뭐 부족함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거실을 먼저 소개를 해보면은 거의 앉아서 밥 먹으면서 티비 보거나 티비로 노래 틀어놓고 앉아서 뭔가를 한다거나 이 view를 저는 <laughs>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이 티비랑 이 티비 거치대랑은 이제 이사를 오면서 산 거고 이게 오십 인치인데 진짜 너무 너무 좋아. <laughs> 티비를 살 때 제가 했던 합리화랄까? 그게 뭐였냐면은 여기서 홈트를 할 거니까 큰 걸 해야 돼 라는 그게 있었어요. 근데 홈트를 실제로 좀 하긴 했으니까 완전 바보 상자는 아니었네. 아무튼 이렇게 뭐 폼롤러랑 요가 매트 두고 이거를 여기에 이제 주로 깔고 운동을 하는데 조금 더 넓으면 좋겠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 이 정도면. 에어프라이어 둘 자리가 없어서 여기밖에 <laughs> 없어서 여기 뒀고 뭐 밑에는 책들. 아, 그리고 이 시계 좀 예쁘죠? 맞아, 여기도 초록색. 제가 초록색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진짜 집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저는 이 시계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 아무튼 이게 이제 중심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는데 식탁 겸 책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샀던 이유는 벤치형 의자 때문이었는데 보통 벤치형 의자는 이 등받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해 보여서 굳이 사고 싶지 않았는데 얘는 너무 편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저는 항상 여기 앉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톤이 굉장히 차분한 그런 애들로 이제 구성을 해봤는데 맨날 쓰는 거 막 이런 거는 여기 위에 올려놨고, 문구류, 파우치류, 여기는 고데기, 전자제품, 찐 잡동사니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놓고 쓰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거의 매일 쓰는 화장품들 뭐 이런 식으로 놔뒀어요. 밑에는 약간 취미 관련된 그런 것들 이렇게 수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선이 막 그렇게 복잡한 걸 너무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슝 나오게 해놨어요. 자기 전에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항상 이렇게 약간 국민 그거잖아요. 이거 이, 이케아 스탠드. 아무튼 그리고 옆에는 침대. 그래서 예쁜 거가 가장 우선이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침구도 흰 색깔 많이 쓰는데 감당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보시다시피 또 초록색 계열. 또 너무 초록이면은 심심하니까 포인트로 노랑을 샀는데 진짜 잘 어울리죠? 이렇게 저의 어, 침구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커튼은 색깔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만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옷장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있어요. 저는 이 집을 처음 왔을 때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계약을 했던 거고 타 지역에 지금 가게 됐는데 그게 아니었더라면은 계속 살았을 것 같아요. 이사를 가게 돼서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월세가 붙을 걸 생각을 <laughs> 하면은 조금 좋기도 하고, 왜냐면 월세가 생각보다 고정 지출이다 보니까 좀 크게 와닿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저의 첫 독립 하우스 룸투어는 끝입니다. <laughs>